몇 분 거리의 샌디에고 시내입니다. 오늘의 라인업을 한번 보시죠. 오늘 원정팀의 수비 위치 한번 보시죠. 우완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. 오스틴 놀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 이 루의 주자 준비하고 던집니다. 이 루 방향 땅볼 스코 선수가 처리합니다. 저스틴 업튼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. 주자 삼 루 노아웃입니다. 투수 던집니다. 중앙을 꿰뚫는 직선 타구. 센터 쪽으로 공이 떨어지면서 삼 루 타자가 출루합니다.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업튼 일 타점 적시타. 땅볼 파울입니다. 투수 던집니다. 오른쪽으로 뜬 공. 안타를 기록합니다. 득점을 올립니다. 파드리스 이 대 일로 앞서 나갑니다. 칠 회 홈팀의 공격을 시작하기 위해 김하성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 센터 쪽으로 날카로운 타구 안타입니다. 이 루 돌아서 삼 루로 향해 갑니다. 삼 루자 홈인 김하성 일 타점 적시타. 이번에는 매뉴얼 마르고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 센터 쪽으로 강하게 때린 타구. 센터 쪽 안타입니다. 한 점 득점합니다. 이 루주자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. 이번 안타로 주자 두 명을 홈으로 불러들입니다. 투수 던집니다. 높게 뜬 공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. 알.